넷 들어갑니다. 넷, 둘, 셋, 넷, 다섯, 여덟, 아홉, 열. 그렇죠. 올라오세요. 괄약근 한번 조일게요. 쭉. 깊숙하게 호흡. 물 한번 들어주세요.
다섯, 최대한 늘렸다가 괄약근 조이고 여섯, 일곱, 배꼽 조이세요. 배가 혹 나오면 안 돼. 여덟, 쭉, 아홉, 배, 열. 자, 일곱 들어갑니다. 일곱.
열, 그렇지. 아홉, 열, 둘, 후, 둘, 셋, 넷. 좋습니다. 다섯, 여섯.
자, 일곱, 일곱, 어, 좋아. 자, 여덟, 후, 아홉, 후. 좋습니다. 열 번 홀딩. 어, 어, 내 몸에게 칭찬, 칭찬 들어가세요. 조금만 더 유지. 그렇지, 끝까지. 마시면서 올라오세요. 아이, 잘했어. 괄약근 꽉 조이고 후, 깊숙하게 호흡하겠습니다. 자, 잘했다 칭찬 들어가실 거예요. 물 좀 먹을게요. 어, 오늘은 스쿼트 삼백 개 해봤습니다. 어, 조금씩 조금씩 땀이 조금씩 나으실 거예요. 그쵸? 내 몸에게 잘했다고 칭찬 들어가실 거고요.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번에도 저랑 같이 수련 들어갈게요. 가슴 앞에 삽자 인사하겠습니다. 나마스테.